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진성이고요. 오늘 해볼 게임은 장벽 전쟁이라고 하는 건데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우리 팀전이 어디냐면 어, 어디야? 여, 여기가 아니라 저기, 저쪽, 저쪽 저쪽 같은데 해보도록 하죠. 그러면 오, 삽. 아, 이거 클릭하면 블록을 없앨 수가 있어요. 이게 우리 팀 존이에요. 여기가 우리 팀 존이고 레드팀이랑 싸워야 되는 그런 게임인데, 음, 해보자면, 아, 이렇게 삽을 클릭해서 이렇게 길도 만들 수가 있구나. 그러면 잠시 안녕? 왜 공격을 안 하냐면 우리 팀 존이라서 그래요. 이 빨간 팀이 빨간 팀, 빨간 팀, 빨간 팀, 빨간 팀, 빨간 팀을 없애야지. 그런 그, 그렇게 해야 되는 게임인데요. 빨간 팀이 없애야지 됩니다. 이렇게 제가 한 명을 없앴죠? 그러면 다시 돌아갑니다. 이렇게 공격하고 도망치는 게 좋은 거거든요. 어? 우리, 우리 팀에 침투한, 침투한 친구도 있네요. 그럼 없애보도록 하죠. 없애, 없애. 없애고요. 야. 야, 아, 일로와. 너 일로와. 아, 쟤 도망 잘 가요, 여러분. 쟤 도망도 잘 가네. 오! 고수 친구가 쓰러뜨렸다. <laughs> 고수 친구가 쓰러뜨려졌는데요. 어, 뭐야. 끝났어? 다음 판 갑시다. 다음 판 갈게요. 어, 다음 판 왔어요. 그리고 아까 제가 위에서 시작했잖아요. 제가 탑을 이렇게 계단을 형식으로 만들어가지고 저기 올라가서 이제 녹화를 시작한 건데요. 저 지금 파란 팀 쪽에 왜 순간이동했냐면, 파란 팀 쪽에 자기 팀은 체력이 안 달아요. 왜 체력이 안 달냐면 제가 파란 팀이라서 그래요. 저, 제가 파란 팀이라서 보여드릴까요? 여기에 블루, 블루팀 좀 저요. 지니랑 H, H님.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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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아, 위에서 보다가 잠깐 공격을 당했네요.
이 싸움 뭔가 이런 식으로 무빙하면 댓글에 장벽 전쟁 하면서 막 스트레스 받은 사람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댓글에. 아까 댓글에 이것 보세요. 저 장벽 전쟁 게임 하다가 개 짜증남이라고 <laughs> 써있어요. 그 한 명 또 쓰러뜨려. 뭐야 너? 어, 블루팀이었어요. 블루팀 중, 블루팀 중! 오케이, 블루팀이 한 명 쓰러뜨렸고요. 저거, 저거, 저거 없어요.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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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우리 팀 아닙니다. 진짜예요. 티, 어, 자기 팀이 아닌 거는 체력이 달거든요. 아, 거기로 가면 죽네. 아, 거기로 가면 죽는 거 저도 알고 있었습니다. <laughs> 아, 죄송해요. 왜 죄송하냐면 제가 알고 있었거든요. 미리. 미리 알고 있었습니다. 녹화하기 전에. 지금 빨간 팀이 저기 그냥 있어. 쭈, 한 명 리필, 한 명 리필! 아, 오케이, 아. 흠, 제 스트인 줄 알았어요. 쟤 또 어딨어? 걔 또 어딨어? 걔, 걔 또 어딨어? 개가 아닙니다. 강아지가 아니에요. 그 사람 어딨어? 없어졌어? 이거 봐요. 지붕 위로 올라가는 사람도 있죠. 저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구멍을 파는, 구멍을 파서 위로 위로 올라가 봅시다. 삽이 있거든요. 이걸로 위로 위로 위를 클릭하면 계단이 만들어지는데요. 오, 이 계단, 계단 리필 또 있네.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누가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또 여기. 다시 이쪽으로 갑니다. 우리 집, 우리 팀으로, 어, 침투한 사람은 그냥 놔둘게요. 왜냐, 전 지붕 위로 올라가서도 싸울 거거든요. 지붕 위로 올라가는 사람들이 굉장히 엄청 많거든요. 지붕 위로 올라가는 사람들 알고 있습니다. 올라가. 어, 이거 언제까지 올라가야 돼, 이거?
하, 아직 엄청 많이 남았네. 아직 엄청 많이 남았어요. 여기가 끝인데 어떡하라고. 음, 저기가 끝인데 또 팔 수 있나? 아, 그러면 안으로 파면 되겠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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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놀랐어요. 여기 안, 아, 그러면 뱅글뱅글 돌아가야 되나? 아, 뱅글뱅글 돌아가자, 대신. 들어, 그렇게 하면 지붕 위로 도착하죠. 도착! 나 혼자밖에 없어? 아, 저 혼자밖에 없네요. 우리 팀으로 침투한 친구들 다 없애주마. 없애줄게요. 빨간 팀들. 와, 빨간 팀들. 빨간 팀들이 우리 팀, 우리 팀을 접수하려는 건가 봐요. 아, 뭐야, 얘 엄청 잘하잖아. 얘 엄청 잘하네. 엄청 잘해요, 얘. 얘 엄청 잘해. 오, 제가, 제가 <laughs> 쓰러뜨렸어요. 제가 한번 쓰러뜨렸어요. 아, 뭐야. 가볍게 상대하기는 너 초보 아니냐? 오케이! <laughs> 저 방금 무빙 보셨어요? 저 방금 무빙 엄청난 거 보셨어요? 무빙 엄청난 거 보셨어요? 다시, 다시 보기는, 다시 보기 키는 없는데, 저 핸드폰이라서. 저 방금 무빙 엄청난 거 보셨어요? 초보, 누, 누비래요. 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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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 <laughs> 렉 걸려서 제가 처리 성공했습니다. 아, 렉이 걸렸어, 뉴비. 와, 얘, 이 친구 엄청 잘하잖아. 뭐야, 카트 친구, <laughs> 카트 친구 엄청 잘하는데? 카트 친구? 카트 친구로 없애라. 카트 친구로 없애라. 야, 너 왜요? 너 여기, 오케이, 카트 친구 없앴고요. 카트 친구 없앴고요. 이거 만들어서 여기 들어왔지만 블록을 밟으면 이 들어와지거든요. 바닥을 절대 닿으면 안 돼요. 이제 접속한 팀 없지? 우리 팀에. 우리 팀에 침투한 사람들은 이제 없고요. 제가 일 층으로 다니겠습니다. 왜냐? 어, 싸울 때 일 인칭으로 무빙하는 게 주, 중요하거든요. 그래야지 좀 고수 느낌 같아요.
우리가 이번에 레드팀을 침투하겠습니다. 침투! 다 없애라! 빠빠빠빠빠빠빠빠. 오케이, 이제, 이제 도망가요. 이제 도망갈 시간이에요. 오케이. 얘들아, 팀 없애. 나는 여기서 체, 체력 채우고 있을게. 잘 싸워라. 안 돼, 블루팀 없어. 안 돼, 빨리, 빨리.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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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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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다 레드팀이지? 다 레드팀이야. 다 레드팀이야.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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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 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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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안 돼. 우리 팀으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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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케이, 잘 싸운다. 야, 너 없어. 아! 아니, 뭐지? 분명히 맞았는데 체력이 한 번도 안 달았거든요? 뭐지? 분명히 맞았는데. 아우씨, 아우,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아니, 바로 뒤로 가서 공격해요. 그럼 차라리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면 더 잘 볼 수 있으니까 엄청 편하겠죠? 이렇게 하면 더 잘 볼 수 있으니까. 오케이! 이것 보세요. 이것 보세요, 이거 뭐. 아! 음. 다시 갑니다. 위력, 블루팀의 위력을 준비해줘야 돼요, 여러분. 레드팀이 진짜 잘해가지고 어이가 없어요. 어이, 어이가 없어요. 오케이! 제가, 제가 한 명 컷 했고요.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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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정리, 컷, 컷. 음, 레드팀이 진짜 잘해. 레드팀이 진짜 개고수해가지고. 네. 아우, 씨. 레드팀 완전 잘해, 뭐? 나도 고, 나, 나도 로블록스 고수인데, 쟤네들은 초고수인가 봐요. 엄청, 엄청 잘해. 레드팀 중으로 다시 침투하겠습니다. 됐다. 올라가. 얘가 지금 거기거든요. 레드팀 침투하는데. 갑니다. 갑니다. 다시 갑니다. 레드팀은 다시 침투했습니다. 침투했고요. 다시. 야, 일로와. 너 일로와.
뭐야, 쟤 또 있잖아. 쟤를 먼저 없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끝났다. 끝났어요, 여러분. 좀 레, 나 레드팀 하고 싶어. 나 레드팀 되고 싶은데, 레드팀 한 번 접속하면 팀을 못 바꾸나 봐요. 아니, 이런 게 어딨어. 아, 팀도 바꾸게 해줘야지. 나 레드팀 하고 싶은데. 나 레드팀 하고 싶었는데. 야. 이거 꾹 누르면 그냥 자동으로 파지더라고요. 이거 보세요. 저 그냥 클릭하는, 클릭 막 하는 게 아니라 꾹 누르고 있거든요. 저 지금 핸드폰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막 누릅니까? 제 손이 빠른 게 아니에요. 저 손이 약간 느릿느릿한 거예요. 꾹 누르고 있어요. 꾹 누-, 오! 바로 접속 완료. 어? 벌써 파란팀 접속했네? 아니? H님, H님 먹자. <laughs> H님 컷. 뭐예요? 뭐예요? 역시, 역시, 역시. 무빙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무빙하는 게 중요해요. 물음표? 우리 팀으로 감히 침투하다니? 어이가 없네. 오케이! <laughs> 어, 이렇게, 이렇게 앞뒤로 갔다가 앞뒤로 갔다가 하는 게 중요해요. 누비, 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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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 누비야, 누, 누, 누. 초보야, 초보. 초보! 도망가, 빨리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어, 이쪽으로 도망가, 이쪽으로 도망가. 오케이, 이쪽으로 오면 다 죽지. 이쪽으로 오면 다 죽어. 야, 네, 씨, 씨. 너무하네. 야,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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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블루팀 힘내야지 돼.
아, 오, 씨. 오케이! 죽였어요. 아, 우리 팀이었잖아. 우리 팀이었어요. 안 돼, 우리 팀을 침투한 사람이 너무 많네. 오케이, 컷. 잘하고 있습니다. 야! 체력 얼마 없어. 힘내, 블루팀 힘내. 나 레드팀으로 돌아가게 해. 안 돼, 또 오잖아. 아니, 얼마나 많이. 어, 뭐야. 야, 야, 야! 저 아까 무빙 보셨죠, 여러분? 근데 왜 죽었냐면, 아까 무빙 하면서 쟤도 무빙해서 그래요. 야! 오케이! 도망가, 도망가. 아! 아, 죄송합니다. 왜 눌러서. 오케이! <laughs> 오케이. 이게 바로 제 무빙입니다. 예. 오케이! <laughs> 저 한 번도 체력 안 달고 공격했어요. 한 번도 체력이 안 달았어요. 이게 바로 여러분들도 이렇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레드, 레드팀이 엄, 엄청 좀 많아가지고. 레드팀을 다시 침투! 다시 미로가 한번 봐야겠죠? 님들, 님들이 왜, 뭐, 뭐, 뭐 하려고? 뭐 말하려고? 뭐 말하려고? <laughs> 뭐 말하려고? 어떤 말 하려고? 뭐 말하려고? 진짜? 나 뒤에서 쫓아오고 있는데 이걸 모른다고? 이걸 모른다고? 이 저 바로 저의 고생이죠. 오케이! <laughs> 저 방금 보셨어요? 방금 보셨어요? 저 한 번도 체력이 안 달고 됐습니다. 오, 됐습니다. 아, 나 몸이 엄청난데? 저 한 번도 체력이 단, 안 달았어요. 저 한 번도 체력이 달지 않았어요. 야, 야, 씨. 오케이! 체력이 약간 달았지만 꽤 성공. 아, 여기, 여기 레드팀 존이었잖아! <laughs> 아, 도망가. 도망가요, 도망가. 도망가. 여기 레드팀 존이었어. 레드팀 존이었어.
뭐, 뭐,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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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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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저거. 저거 도망가. 도망가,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빨리, 와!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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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나, 나, 오, 오, 저 방금, 아까 보셨어요? 이게 바로 저의 고수입니다. 이게 바로 저의 고수요. 바로 저의 고수입니다. 중수가 아니거든요. 중수도 아니고 초보도 아니고 왕초보도 아니고. 여기 완전 초고수 같지 않아요? 초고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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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고수처럼 이렇게 이렇게 무빙을 하면서 하는 게 중요하겠다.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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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아, 뭐야, 누가 공격했어? 뭐지? 누가 공격했어? 안 돼, 레드팀이 너무 많아. 레드팀이 너무 많아. 어떡하냐, 이거? 어떡하지? 아, 아, 진짜. 아니, 레드팀이 어딨냐? 아, 진짜 레드팀이 우리 팀은 자꾸 기웃거리고 있어요. 블루팀이네. 레드팀 어딨어, 레드. <gasps> 저거 엄청 고수인데? 나도 고수지, 아까는. 아까는 나도 고수처럼 했었지. 갑니다. 블루팀이었잖아. <laughs> 음, 근데 이거 칼 휘두르기 이렇게 늦게 누르면 칼 휘두르기 쿨타임이 있거든요. 그래서 누른 다음에 그 다음에 가시면 돼, 됩니다. 침투! 우리 팀 빨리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야, 오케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쟤, 쟤 잠수인가봐?
블루팀이지? 아니, 맞네. 블루팀이에요. 다행히. 아니, 저거 레드팀, 레드팀이 또 있네, 저거? 레드팀이 또 있어? 뭐, 다, 뭐, 다 이제 할 거 있어, 이제. 문제 없습니다, 이제. 문제 없습니다. 문제 없어도 돼요. 네? 왜냐, 우리 팀도 쓰러뜨릴 거니까. 너 일로와. 렉이 좀 걸려서. 야, 너 일로와. 오케이, 죽었습니다. 죽었고요. 또, 또 레드팀 침투. 블루팀 가라. 블루팀 돌격. 블루팀 돌격. 오케이, 블루팀 빨리 와. 오케이, 어, 끝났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 오늘 게임 장벽 전쟁이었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에도 전쟁을 찾아서 와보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